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이 이루어졌을 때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의 일상적이며 일방적인 생각일 뿐 참된 행복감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자신의 생각하는 바를 다 이루었으면서도 불행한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삭개오의 경우를 통해서 그 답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참으로 좋은 생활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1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삭개오가 여리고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리고는 지금으로부터 1만 년 전에 건설된 도시로서 베레아 지방으로부터 요단강을 건너 통상인들이 오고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주로 길르앗 지방으로부터 유입되는 향유 그리고 발삼나무의 산지가 여리고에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리고는 주변의 사막지대와는 달리 오아시스가 풍부하게 흘러넘치는 수자원이 넘쳐흐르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좋은 생활 환경 속에 삭개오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삶의 즐거움을 거기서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또 여리고에 있는 세관의 우두머리인 세리장으로 당시 로마의 막강한 공권력을 이용해서 자율적으로 세금을 징수하면서 자신의 부를 축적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로부터 삭개오는 허가난 도둑이라는 말을 들으면서 사람들로부터 많은 원성을 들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삭개오는 권력과 많은 돈을 소유한 부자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삶의 여건상으로 볼 때 그는 당연히 행복했어야만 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행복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았던 사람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도리어 그는 삭개오는 자신이 누리는 권력과 자신이 쌓은 부로 인해서 갈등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진 자가 행복하다고 하는 생각은 크게 잘못된 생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늘상 자신은 세리장이요 자신은 권력을 이용해서 부를 쌓지는 않았는가 하면서 갈등하며 살았던 사람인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은 남의 것을 속여 빼앗아 그리고 살지 않았는가 자책하며 살 수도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예수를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삭개오의 마음속에 충동감으로 느껴졌으며 그는 예수를 만나보려고 앞으로 앞으로 달려갔다고 이 본문 말씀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생의 참된 행복은 좋은 생활의 환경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권력과 부를 누리며 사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참된 인생의 행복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인생의 참된 행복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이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영적인 호기심이 예수를 보고 싶은 충동감을 일으키겠다는 사실을 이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삭개오는 예수에 대해 알고 싶고 예수를 보고 싶은 영적인 호기심이 생겼는데 이것은 삭개오에게서 우연히 일어난 사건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삭개오는 소경거지의 치유와 같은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사람들로부터 들어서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삭개오는 오늘날 말하면 공무원, 고급 공무원인데 그 로마의 백성, 로마의 정권과 함께 삭개오가 결탁을 해가지고 이 세금을 자의로 자기 마음대로 세금을 거둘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누가복음 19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시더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삭개오가 기록되어 있는 이 본문 말씀의 앞에 이 누가복음 18장 35절에서 47절 말씀까지를 보게 되면 예수께서 삭개오 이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한 소경이 길가에서 구걸을 하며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는 걸 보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나사렛 예수가 너희 앞을 지나가신다는 말을 들을 때 삭개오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보아 주시옵소서. 앞서가던 많은 무리들이 삭개오를 그 소경거지를 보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너무 시끄럽게 그러지 말라고 막 할 때도 삭개오는 이 소경거지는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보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는 더욱 소리질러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보아 주옵소서. 이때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머물러서서 내려오라. 그리고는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때 이 소경거지가 말합니다. 눈을 떠서 보기를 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때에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니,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랐다고 말합니다. 백성들이 다 이 사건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때에 바로 그런 말씀이 기록된 다음에 누가복음 19장 1절에는 뭐라? 누가복음 18장 1절의 말씀, 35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다가갔을 때 소경거지가 눈을 뜨는 기적을 행하는 체험이 있었는데 19장 1절의 말씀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수십 년 전에 수도 서울은 강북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강남에는 큰 농사 짓는 사람들이 거기에 농사를 짓고 있었죠.
그런데 강북이 너무 왜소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강남 개발을 하면서 강북과 강남이 개발됐어요. 지금은 강남에 그 집 한 채, 뭐 압구정동 같은 데는 50평짜리가 100억이 넘는 이런 부자 동네가 됐죠. 2000년 전에 그 삭개오가 살고 있던 그 여리고에도 강북과 강남으로 나뉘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강북의 여리고로 지나오셔서 그리고 이제 강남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 지나가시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나가시더라. διέρχομαι라는 말입니다. 이 지나가시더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같은 곳으로 올라갔는데 장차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 고난을 받으실 고난의 굳은 의지를 예수께서 가지셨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지나가시더라는 말은 그러므로 어떤 뜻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얼마 못 되어서 며칠 후에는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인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자신의 죽음에 대한, 자신의 고난에 대한 굳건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강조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십자가에 달려 죽어 이제 고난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인류를 대신하여 자신의 죽음을 굳게 의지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속하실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라는 사실을 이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북여리고로 지나가시다가 이제 남여리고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얼마든지 예수님은 그 여리고에서 도피하여 딴 곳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불구하고 여리고로 북쪽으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쳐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속하실 구세주가 되실 것을 굳게 마음속으로 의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를 지나가시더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이 본문에 강조하고 있는, 나의 구세주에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우리 인류의 구세주가 되시는 것을 이 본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만왕의 왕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속하실 구세주라는 사실을 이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우리에게 참된 인생의 기쁨을 주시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기 얼마 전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뽕나무 위로 올라가신 것을 보시고 삭개오야, 어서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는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죄인인 삭개오의 집에 하룻밤 들어가 주무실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도저히 예수를 볼 수 없었을 때에도 삭개오는 앞으로 달려가서 할 수 없는 예수, 볼 수 없는 예수를 만나보기 위해 그 뽕나무 위로 올라갔을 때 예수님의 초청을 받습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 말을 듣고서 삭개오는 속히 그 뽕나무에서 내려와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다고 하는 사실을 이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 보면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삭개오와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를 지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의 굳은 의지를 볼 수 있고, 또 삭개오와 같은 사람을 즐거움을 줬어요. 많은 돈을 가지고도 즐거움을 모르고, 권력을 가지고도 즐거움을 모르고, 여리고 같은 삶의 좋은 조건이 있음에도 진정한 즐거움을 모르던 삭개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즐거운 인생의 삶을 체험하게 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처럼 예수를 만난 사람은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예수를 만난 사람은 진정으로 인생의 삶에 구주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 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삭개오의 변화는 예수를 통해서 변화됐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만이 인생의 진정한 답인 것을, 예수만이 진정으로 인생의 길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삭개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외쳤습니다. 주여. 삭개오는 예수가 어떤 사람인가 하여, 여러분 1절에는 예수가 어떤 사람인가 하여, 삭개오는 예수가 구주라는 사실을 처음에 몰랐어요. 그냥 좋은 사람이겠지. 이렇게 인간 예수를 생각하던 삭개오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주여 보시옵소서. 여기에 주여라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이렇게 인간 예수를 하나님이신 예수로 받아들이고 믿는 참 믿음의 생활을 감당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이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만난 사람은 신속한 행동을 합니다.
급히 내려와 신속한 행동, 신앙의 신속한 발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처음 예수를 믿고 교회로 나올 때는 정말 신앙이 더뎌요. 그러니까 내가 교회를 몇 년을 나가서도 예수를 나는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예수가 구주심을 믿게 될 때 믿음의 신속한 행동이 일어나 영적인 참 기쁨이 생겨지게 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고, 삭개오는 마지막에는 자신의 인생을 다 정리하게 됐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가난한 자에게 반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네 것을 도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게 되면 이렇게 삭개오처럼 자신의 생활을 다 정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백합전원교회를 통해서 참 신앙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고 진정으로 변화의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우리 큰 목소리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여 주여 하고 외치면서 정말 백합전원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백합전원교회를 통해서 우리들의 심령과 생활에 놀라운 축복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임정웅 목사님 네 분에게 건강의 은총을, 그리고